아유, 나도 그렇게 못생겨 봤으면 좋겠어. 너무 간단하시죠? 있는 거 그냥 툭툭 요리가 되겠습니다. 다시 말해.
너무
안녕하세요, 박미란입니다. 오늘은요, NS 홈쇼핑에서 너무나 잘 나가고 있는 못난이 백명란젓을 가지고 세 가지 반찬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
세 개 만드는데 얼마나 걸릴까요?
세 개 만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십 분이면 만드는데 국, 찌개, 무침 다 되거든요. 먼저 이렇게 부으세요. 삼, 사 인분이면은 일 리터, 팔백에서 일 리터 정도 하시면 되고요. 요거 육수를, 이거 제 건데 선전 같은데요. 그러니까 이렇게 육수를 두 봉 정도 제가 넣겠습니다. 오늘 들어갈 거는요, 무하고 파, 양파, 호박, 그 다음에 청양고추하고 두부를 넣고 마지막에 명란 젓을 넣겠습니다. 근데 여기에서 무가 시원하게 좀 딱딱하니까 익어야 되잖아요. 먼저 육수물에다가 무부터 먼저 사, 오 분 정도 시원하게 먼저 끓여 주겠습니다. 호박을, 그 알찌개에는 호박을 넣으면은 참 맛있어요. 명란젓 두부 알탕이 끓여지는 동안에 제가 무침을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명란 무침을 하실 때는 그냥 이렇게 썰어서 하는 것도 좋은데 이 껍질이 살짝 질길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가운데를 이렇게 열으신 다음에 요거를 등으로, 칼 등으로 여기서부터 살살살살 이렇게 어, 걷어내면은 여기 껍데기가 밑에 남아서 좀 질긴 감을 없애주면서 부드럽게 무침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명란젓 막이라 그래야 되나? 예. 어쨌든 껍데기라 그래야 되나? 알이라 그래야 되나? Anyhow. <laughs> 원하시는 만큼 해야 해도 되는데 한 컵 반 정도 NS 홈쇼핑에서 너무나 핫해서 많이 사봤거든요. 그래서 이걸 무쳐놓고 제가 한 일주일씩 먹고 있어요. 무침에 우리 한식은 마늘 빠질 수가 없죠. 쪽파만 넣어도 되는데요. 이렇게 고추, 홍고추를 좀 넣으면은 색깔도 이쁘면서 좋더라고요. 바로 그냥 무치면 돼요. 이거는 몇 분 걸릴까? 오 분도 안 걸리죠. 고춧가루를 조금 넣으면은 상큼한 맛이 또 후추 이렇게 좀 넣으시고, 맨 마지막에 어, 참기름을 넣으시는 게, 참기름을 한 스푼 이렇게 넣으시면 완성이에요. 근데 요거를 이제 이쁜 그릇에 놓으시고 이거를 무침으로 드시면서 반은 계란말이를 제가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두부하고 어, 호박을, 사실은 호박 먼저 좀 넣어서 끓여주면 좋은데 같이 넣어도 상관이 없어요. 시원하라고 양파까지 제가 같이 넣고 한 사, 오 분 끓여 보겠습니다. 여기 가장 중요한 주인공이죠. 요, 어, 명란젓을 이렇게 넣으시고요. 네, 이렇게 너무 일찍 넣으면 알이 또 부서지더라고요. 마늘을 같이 이렇게 넣어 주시고 한 소끔 끓였으니까 바로 쪽파하고, 뭐 대파 있으면 대파 쓰셔도 돼요. 쪽파하고 청양고추를 이렇게 넣어서 색깔을 만들어 주시면, 근데 터벅하지 않으려면요, 요 넣으면서 요 거품을 좀 건져 주시면 맑게 드실 수가 있어요. 조금 어, 칼칼한 게 좋다 그럴 때 요 고춧가루를 거의 다 됐을 때 살짝 뿌려주면 색깔도 이쁘면서 먹음직스럽게 돼요. 음. 보글보글 끓여지잖아요. 그랬을 때 불을 끄시고 참기름, 아, 멸치액, 이게 뭐지? 그 저기 참치액. 아, 참치액을 살짝 이렇게 간을 맞추시면 참치액이나 뭐 멸치액, 뭐 칠, 팔 분이면 어, 명란젓, 두부, 어, 알탕찌개를 드실 수 있는데, 침을 제가 아까 바로 삼, 사 분 만에 만들었잖아요. 명란 젓으로 어, 계란말이를 하면 더 맛있더라고요. 여기까지 순식간에 간단한 요리 세 가지를 만들어 봤습니다.